안녕하십니까, 노란노트의 벼락시 작가 동해입니다. 공부든 영화든 벼락시가 제맛이죠. 오늘 한번 소재가 소재인 만큼 하얀 라텍스 장갑을 한번 껴봤습니다. 한여름밤을 나기 위한 미스터리 스릴러 미드 걸작선, 오늘 소개할 미드는 카세트 테이프에서 들리는 목소리만으로도 닭이 되는 소름이 돋고 등골이 송연해지는 미드 마인드헌터입니다. 노란 노트.
It's hard work. Physically and mentally, I don't think people realize you need to vent.
They're not gonna let you in with a sidearm.
The guy is six foot nine, weighs three hundred pounds.
That's right.
So what's he gonna do?
He's gonna take the fucking thing away from you. He's gonna kill you with it. And then he's gonna have sex with your face.
Why are you so tense?
No, I'm not tense.
미드 마인드헌터는 내용도 내용이지만 제작 과정 자체가 이야기거리가 참 많은 미드이죠. 마인드헌터는 실제 전직 FBI 요원 존 E 더글라스가 작가 마크 올셰이커를 통해 공저한 논픽션 책 Mindhunter Inside the 에프비아이 Elite Serial Crime Unit를 기반으로 두고 만든 미드입니다. 아, 숨차. 아, 이게 제목이 길어. 연쇄살인마, serial killer라는 말조차 없었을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연쇄살인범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하며 프로파일링이라는 것을 만든 실제 인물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드라마이죠. 그래서 미드 내용이 굉장히 사실적이고 디테일하며 실제 사건에 대한 몰입도가 강한 미드입니다. 마인드헌터를 처음 봤을 때 굉장한 신선한 충격을 받았어요. 추억의 캔디 아이쇼를 기억하시나요? 아이쇼를 먹었을 때처럼 매해마다 짜릿짜릿하죠. 책을 안 봐서 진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미드에서 나오기로는 주인공들이 만든 FBI 행동과학팀이 최초로 serial killer, 연쇄살인마라는 말을 처음 사용했다고 하네요. 옛날에는 살인사건에는 꼭 이유가 있어야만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도저히 이유를 알 수 없는 살인사건들이 등장을 한 거죠. 이를 주인공들이 의구심을 갖고 분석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야기가 전개가 되죠. 이 미드가 제작하게 된 계기가 정말 특이합니다. 책임 프로듀서, executive producer 명단을 보면 굉장히 낯익은 이름이 등장을 해요. 누구냐? 영화배우 샤를리즈 테론입니다. 그 있잖아, 매드맥스에서 외팔이로 나오시는 누님. 옛날에 진짜 샤를리즈 테론 누님 정말 좋아했었는데 탐 크루즈의 전부인 니콜 키드만하고 원초적 본능의 샤론 스톤하고 왠지 섞인 듯한 느낌이 있었지요. 그냥 제 느낌이 그렇다는 겁니다. <laughs> 아마 저보다 세 살 많으신 누님이죠. 이 누님이 책임 프로듀서로 있길래 어 뭐지 하고 가재미 눈을 뜨고 눈여겨봤습니다. 알고 봤더니 샤를리즈 테론 누님이 미드 마인드 헌터를 개발했더라고요. 존 E 더글라스가 쓴 Mindhunter Inside the FBI Elite Serial Crime Unit를 읽고 아, 책 제목 읽을 때마다 숨이 차. 이 책을 읽고 미드를 만들 생각을 했다는군요. 그래서 샤를리즈 테론이 데이비드 핀처 감독을 찾아갔고 함께 기획을 하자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야, 누님 보는 안목이 있으셔. 감독 고른 센스도 그렇고요. 아무튼 데이비드 핀처 감독이 미드 하우스 오브 카드로 드라마에 대한 적응이 끝난 상태라 마인드헌터에서 더욱 실력 발휘를 했다고 봅니다. 저는 하우스 오브 카드보다 이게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 원래 마인드헌터를 에이치비오와 이십일 세기 폭스사에서 제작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넷플릭스에서 스트리밍 하기로 하면서 폭스가 손을 뗐죠. 그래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만들었던 겁니다. 아무튼 어느 플랫폼이던 정말 실제 사건을 다룬 논픽션 책 마인드헌터로 착실하게 시나리오 기반을 다지고 데이비드 핀처 감독의 연출력 진가가 최대한 발휘한 정말 재미있는 미드이죠. 연쇄살인마를 인터뷰한 녹음을 똑같이 드라마에서 재현을 했습니다. 되게 기억에 남는 것은 책에 나온 것처럼 각종 세계의 연쇄살인마들이 다 나오거든? 그 중에 에드먼드 캠퍼의 인터뷰 장면이 굉장히 기억이 납니다. 에드먼드 캠퍼는 연쇄살인마로 일명 여대생 도살자로 불리는 실제 인물이죠. 열 명을 살해했고 여덟 건의 살인 혐의로 천구백칠십삼 년에 감옥에 들어가 아직까지도 복역 중입니다. 키가 이 미터가 넘는 거구이고요. 아이큐가 백사십이 넘어. 야, 말이 돼? 야, 왜 이렇게 똑똑한 거야? 미드에서 나왔듯이 이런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 중에 똑똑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야, 진짜 소름 돋아 죽는 줄 알았어. 어, 무서워. 저는 귀신은 안 무서워도 사람은 무섭습니다. 에드먼드 캠퍼가 유명한 연쇄살인범이 된 게 사실 다큐에서 단골 손님처럼 나온 덕택이 있죠. 이 캠퍼가 다큐에서 실제 인터뷰도 했고요. 오히려 미디어가 마치 이들 살인마들을 미워한 것 같아 조금 찝찝함이 드네요. 이런 살인마가 돈까지 벌고 말입니다. 영화 양들의 침묵도 이 캠퍼에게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캠퍼가 엄청 똑똑하잖아. 지능형 살인마. 그걸 영화에서 착안을 한 거지. 캠퍼의 살인 행각은 너무 잔인해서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얼마나 똑똑한지 첫 조부모 살인으로 정신병원에 수용이 됐는데 모범적인 행동으로 직원들의 신뢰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신병 감별 기구를 만질 수 있었고 그 기구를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서 병원에서 퇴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신병에 안 걸린 것처럼 일반인처럼 행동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퇴원하고 나서 다시 여덟 명의 대학생과 친엄마를 살해를 했죠. 완전 개또라이야. 아 진짜. 그러니까 시스템이 허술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는 연쇄살인 후에 경찰에게 잡히려고 기다렸는데 아무도 그를 잡으러 오지 않았고 아예 경찰이 그를 용의선상에 올리지도 않았다고 하네요. 자신을 수사하는 경찰이 아무도 없자 캠퍼가 직접 자수를 했다고 합니다. 탁월한 지능 때문인지 경찰의 허술한 수사 때문인지 알 수가 없네요. 캠퍼가 감옥에서 있으면서 한 유명한 말이 한강에서 물귀신 만난 것처럼 소름이 돋습니다. 나는 감옥에서 행복하다. 저는 이 말이 가석방을 거부하는 참회의 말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가 본 세상은 감옥보다 더한 지옥의 모습이 아니었을까 불현듯 생각이 드네요. 그동안 티비 드라마나 영화에서 경비원 같은 짧은 단역으로 출연한 살인마 캠퍼 역을 맡은 캐메론 브리튼이 소름 끼치는 열연을 한 것도 미드의 큰 한몫을 차지했네요. 책의 저자 존 E 더글라스가 미드에서는 주인공 홀든 포드 역으로 나오고 에프비아이의 선구자적인 인물 로버트 케이 러슬러는 또 다른 주인공 빌 텐치 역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 행동과학팀의 보조금을 조달한 유명한 보스턴 대학 교수 앤 월버트 버제스가 웬디 카 역으로 나옵니다. 실제 인물들과 대조해보는 쏠쏠한 재미도 있겠네요. 어, 한번 책을 사봐야겠어요. 가격도 만 삼천 원대에 이북은 구천 원, 중고서적은 더 싸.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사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미드에서 내내 에이디티 보안 서비스 직원이자 비티케이 킬러로 유명한 데니스 레이더가 중간중간 나오거든요. 앞으로 이 실제 인물인 비티케이와의 대결을 그릴 것처럼 떡밥을 엄청 남겼네요. 한껏 기대감에 부풀어 봅니다. 시즌투가 팔월에 나온다니 무지 기대가 됩니다. 실제 인물을 바탕으로 만든 미드 마인드헌터였습니다. 한여름밤 무더위 재밌는 미스터리 스릴러 미드와 함께 잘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참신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